startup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딱 하나의 개념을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product market fit을 떠올리실 거예요. 들어는 봤는데 이게 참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개념이죠. 그래서 오늘은 무려 사천억 원에 팔린 한 회사의 실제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개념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사천억 원이 훌쩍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바로 결제기업 스퀘어가 웹사이트 제작 툴인 위블리를 인수하면서 지불한 가격입니다. 뭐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얼마나 대단한 성공인지 감이 오시죠?
아니, 그럼 도대체 그 사천억 원짜리 가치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바로 이 숫자, 오천만 개의 그 답이 있습니다. 위블리를 통해서 만들어진 웹사이트가 무려 오천만 개란 뜻이에요. 이 두 숫자만 나란히 놓고 봐도 위블리가 얼마나 거대한 성공을 거뒀는지 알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눈부신 성공이 처음부터 약속된 건 아니었습니다. 절대 아니었어요. 그 뒤에는 정말 처절했던 열여덟 개월간의 사투가 숨어 있었거든요. 도대체 아무것도 없던 그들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공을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초창기 여정을 한번 보세요. 정말 끔찍합니다. 육 개월이 지났는데 하루 최고 가입자가 고작 열두 명이었어요. 십사 개월 차에는 은행 잔고가 백 달러도 채 남지 않았죠. 심지어 일 년 반 만에 타임지에 실리는, 와, 이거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영광의 순간에도 그들은 여전히 시장에 원하는 제품, 즉 product market fit을 찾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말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겠죠.
심지어 주변의 평가는 더 가혹했습니다. 밋업의 창업자한테서는 이런 말까지 들었대요. 내가 들어본 아이디어 중에 가장 엑스신 같은 생각이라고요. 와, 정말 상처받았겠죠? 근데 이게 바로 새로운 시장을 만들 때 초기 피드백이 얼마나 잔인하고 또 얼마나 틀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예시입니다. 자, 그렇다면 위블리가 그토록 필사적으로 찾아 헤맸던 이 product market fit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이제 이야기에서 한 걸음 나와서 이 개념을 명확하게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Product market fit! 간단히 말하면 바로 이겁니다. 시장이 정말 간절하게 원하는 바로 그 제품을 당신이 마침내 만들어낸 바로 그 지점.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투자사 와이콤비네이터의 유명한 구호 있잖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어라. 이 한 문장이 바로 product market fit의 핵심을 꿰뚫고 있는 거죠.
startup의 전체 여정을 놓고 보면요. Product market fit을 찾는다는 건 바로 이 일 번 아이디어 단계에서 출발해서 사 번 견인력을 얻기까지의 정말 험난한 길을 의미합니다. 시장이 우리 제품을 막 끌어당기는 이 견인 단계에 도달하기 전에 사실 대부분의 startup이 여기서 좌절하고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startup이 마주하는 가장 어려운 도전 일 순위는 놀랍게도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는 product market fit을 찾는 거고요. 두 번째가 훌륭한 팀을 만드는 거예요. 돈 버는 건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그만큼 이 product market fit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자 가장 중요한 과제라는 거죠. 좋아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과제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위블리 창업자가 직접 알려주는 product market fit을 찾기 위한 아주 실용적인 가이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반복입니다. 일단 고객과 대화에서 문제를 깊이 이해하고, 아, 문제는 이거 아닐까 하는 가설을 세우고 그걸 아주 빠르게 시제품으로 만들어서 테스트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들고 다시 고객에게 찾아가서 검증받는 겁니다. 이게 한 번에 절대 안 끝나요. 위블리처럼 수십 번이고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정말 끈질긴 과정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고객의 문제에 귀를 기울여야지 그들이 말하는 해결책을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객은 자기 문제가 뭔지 아는 전문가이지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전문가는 바로 우리, 제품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용자 테스트를 할 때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규칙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고 또 제일 어려운 게 바로 마지막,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실제로 위블리는 이 침묵의 규칙 덕분에 사용자들이 회원가입 창을 자꾸 로그인 창으로 오해한다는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냥 입 다물고 지켜보기만 했는데도 말이죠.
자, 이렇게 힘든 탐색의 과정을 계속하다 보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언제쯤 끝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럼 우리가 마침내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성공의 신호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Product market fit이 없을 때의 느낌은요, 딱 이렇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를 혼자서 산 꼭대기까지 밀어올리는 기분. 고객 한 명 한 명을 얻는 게 너무 힘들고 모든 게 버겁고 계속 오르막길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하지만 product market fit을 딱 찾는 순간 상황은 백팔십 도 바뀝니다. 더 이상 내가 고객을 힘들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반대로 고객들이 우리 제품을 막 끌어당기기 시작해요. 마치 온 세상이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것 같은 그런 폭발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느낌의 차이를 데이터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려면 허상 지표랑 진짜 지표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가입자 수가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객이 얼마나 자주 다시 찾아오는지, 즉 재사용률이 중요하고요. 언론에 몇 번 나왔는지가 아니라 돈 내는 고객이 얼마나 계약을 연장하는지, 갱신율 같은 게 진짜 신호라는 겁니다.
이 진짜 지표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바로 엔피에스, 순추천 고객 지수입니다.
우리 제품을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추천하고 싶으세요? 이걸 물어보는 건데요. 보통 오십 점만 넘어도 대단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위블리의 초기 점수가 무려 팔십 점이었습니다. 이건 뭐 논쟁의 여지가 없죠. 피엠에프를 달성했다는 명백하고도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roduct market fit을 찾았으니 모든 게 끝난 걸까요? 놀랍게도 아닙니다. 그건 결승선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경주의 출발선에 선 것과 같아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인 교훈은 바로 타이밍에 대한 겁니다. Product market fit을 찾기 전까지는요, 팀을 최대한 작게 유지하면서 통하는 걸 찾는 데만 집중해야 하고요. 그걸 찾은 후에는 그때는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모든 자원을 쏟아부어서 공격적으로 확장해야 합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기회는 사라져버릴 수도 있어요.
오늘의 분석을 이 궁극적인 질문 하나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이게 바로 product market fit의 핵심을 관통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 여러분의 프로젝트는 어느 쪽에 더 가깝나요? 바위를 힘들게 밀고 있나요? 아니면 고객들이 여러분을 세차게 끌어당기고 있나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